풀카운트까지 오는 과정에서 김선빈 한 번 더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밀었습니다. 2루 키 넘겼습니다. 우전 안타입니다. 2루 주자는 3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만루가 됐습니다. 자, 1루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2루, 던지지를 못합니다. 2루 던지지를 피치아웃까지 했습니다만은 결국 2루에 던지지를 못했습니다.
아하, 이건 아니죠.
원스트라이크 3볼. 자, 볼넷으로 살아나가고 원아웃 주자 1루가 됩니다.
아, 네.
이렇게 되면 또 이용규 선수 승부가 어려워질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3루간 빠져나갑니다. 좌전 안타 기록을 하는 김선빈. 잘하네요, 김선빈 선수. 자, 또 볼넷이에요. 최준호 선수가 지금 버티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뭐 승부가 어느 정도 이제 갈렸다고 하더라도 최준호 선수 가지고는 이닝 마무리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점수 9대1이 됐습니다. 또다시 밀어내기입니다.
네.
처음에는 생각도 못했는데요. 일단 타석에서 집중하자 집중하자 했는데 그게 딱 통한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사인이 났었는데요. 이제 계속 스타트가 안 끊어져서 타이밍 보고 있었는데 거기서 볼을 빼서 던질 줄 생각도 못했는데요. 다행히 신경호 선배님이 볼을 못 빼서 여유있게 산 것 같습니다. 수비수는 일단 제 약점이 뜬공이 문제니까요. 그것만 좀 보완된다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한 자릿수 에러를 하는 게 지금 목표입니다. 시즌 목표는 일단 133경기를 다 뛰는 게 목표고요. 그 다음에 잘 되면 이제 3할에 30도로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